안녕하십니까, 이헌상입니다. 네, 자, 수급박스 유망주를 잡아라. 4월 24일, 자, 현재 시간은 12시 25분 되고 있습니다. 자, 식사들 하고 계시겠죠? 식사 끝나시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오늘은 또 제가 와우넷에서 공개방송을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지금 시간 12시 25분 녹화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양음블럭 만점 종목군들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 수급박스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이헌상 수급박스 다운로드 받으시면 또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오늘 보시게 되면 메디아나 지금 1등으로 올라오고 있죠. 지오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개장 초반에 이제 말씀을 드렸고, 또 급등한 다음에 지금 한 7% 정도 움직이고 있어요. CJ제일제당 같은 어제 그 오후에 보니까 음식료 쪽에서 양음블럭 만점 잡힌 애들이 뭐가 있었냐면 CJ제일제당하고 대상이 있었거든요. 대상. 어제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둘 다 만점이고요. 오늘도 둘 다 급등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풀무원, 여기 풀무원도 눈에 띄죠? 예, 풀무원도 눈에 띕니다. 자, CJ제일제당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이래요. 지금 전날에도 어제도 만점이었어요. 자, 보시게 되면 CJ제일제당 만점이었죠. 대량 거래 만들었죠. 자, 그럼 어제가 변곡점인 거죠. 어제 매수 해줬어야 되는 거죠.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도 만점이죠. 블럭이 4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메이저 자금들이 이쪽으로 전부 다 총을 쏘는 거예요. 자금 투입을 했던 거죠. 자, 어제 변곡점이었고 오늘도 만점 나오면서 직전 고점 넘기고 있다. 자, CJ 제일제당이고요. 그 다음에 대상이라는 종목인데 요거 한번 볼게요. 그리고 오늘 주목할 종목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상. 대상도 잘 보시면요. 어제 만점이었어요. 자, 어제 대상. 시가총액은 7,400억 정도 되고 오늘은 블럭이 3칸이고요. 외국인들 매집은 계속 되고 있다라고 수급 패턴이 나오고 있죠. 자, 수급 패턴 한번 찍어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최근 들어서 꾸준하게 사고 있다. 그죠? 자, 보시게 되면 최근 외국인들 5거래일째 샀고요. 자, 오늘 일시적으로 매도했지만 최근 5거래일 동안에 3일 이상 매집을 하면 수급 패턴상으로는 외국인들 매집이 진행이 되는 거라고 저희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블럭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어제 만점이었어요. 어제. 그리고 오늘 또 한 7% 오르고 있습니다. 대상. 자, 음식료 쪽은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는 영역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 만점 라인들 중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주목해 볼 종목은 뭐냐? 농심입니다. 농심. 농심. 네. 자, 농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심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만점이 나오고 있고요. 금상첨화 연속이라는 얘기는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팔고 있고 외국인들 기관 투자자들, 투신, 연기금이 모두 최근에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보시게 되면, 그죠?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외국인들은 계속 매수하고 있고, 그죠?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금상첨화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이전에 이렇게 잘 보시게 되면 여기를 한번 잘 보십시오. 이건 매집이죠. 거래량으로 알 수 없는, 그죠? 매집입니다. 왜? 여기서부터 여기는 계속 매집인 겁니다. 여기 쉴 때 물량이 좀 나왔지만 어제, 자, 보세요. 농심 어제 만점이었습니다. 어제 변곡점이었죠. 그리고 오늘 다시 올라서고 있습니다. 다른 애들에 비해서 조금 덜 올랐기 때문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실적 추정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추정치 들어가 보시면은 연간으로 보면 작년에 788억의 영업이익을 냈고요. 올해는 한 1000억대 정도 보고 있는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분기로 한번 찍어보게 되면 분기는 작년 4분기에는 영업이익 200억이었고요. 올해 1분기에는 거의 더블입니다. 400억대. 자, 여기에 코로나 이슈도 가지고 있죠. 그죠? 음식료 쪽. 자, 농심 주목해서 볼 필요 있다. 자, 그리고 오늘 여기 아래쪽에 실적 박스 있어요. 실적 박스 한번 오늘 하시는 분들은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면은 이거는 수급 박스에 있습니다. 뭐 일반 HTS나 없습니다. 전부 특허를 수급의 패턴, 그 다음에 이거는 실적의 패턴, 최대 실적을 돌파하는 패턴, 그 다음에 최대 실적이 돌파될 패턴. 자, 보이시죠? 오늘 농심이 나오고 있어요. 그죠? 최대 실적 돌파가 임박했다. 이건 뭐냐? 1분기 실적이 아직 실적 발표하지 않은 거. 이거 두 개가 달라요. 돌파하고 임박하고. 발표되지 않은 가장 가까운 분기 실적이 전분기 대비해서 크게 늘어나는 거예요. 농심, 셀트리온 이런 애들 나오고 있죠. 그죠? 이 실적 추정치 들어가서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기 기준으로 얼마였어요? 200억. 1분기는 400억, 더블 정도 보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되겠고, 여기 turnaround라고 있죠. Turnaround 시작. 요거는 뭐냐면 실적이 이렇게 죽었다가 바닥치고 이미 전분기가 되겠죠. 실적 발표한 거. 이번 분기에 이미 분기 실적을 발표했으면 이번 분기가 되는 거고요. 바닥치고 분기 실적이 돌고 있는 거예요. 아미코젠 오늘 13% 급등하고 있고, 에이텍티엔 지금 현재 9% 급등하고 있고, 파수 18% 급등하고 있죠. 실적이 바닥을 치고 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종목군들을 검색해 둡니다. 자, 그러면 실적이 turnaround 임박. 그러니까 아직 발표하지 않았는데 이번 분기 실적이 바닥을 치고 돌 것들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바닥주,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거죠.
근데 일반 HTS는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만든 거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turnaround 임박. 지금 보시면 LG 하우시스, 지어소프트, 선진, 송원산업 이런 종목들도 포착이 되고 있고요. 나이스 평가정보, 빙그레, 그죠? 메리츠화재, 그다음에 유진테크, 오뚜기 뭐 이런 종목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등락률로 한번 따져보게 되면요. 지금 LG 하우시스는 거의 뭐 11% 오르고 있고, 지어소프트도 오늘 좀 넘겨주고 있죠. 선진, 송원산업 뭐 이런 종목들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오늘 저희가 수급박스 양음블록 만점 케이스에서는 음식료 쪽인 농심을 설명을 드렸고요. 또 하나 좀 보게 되면 뭐 하이트진로거든요. 그리고 요건 뭐냐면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하나 더 봐드릴까요? 최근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계속 봐드리고 있는데, 자, 이미 아래쪽에 블럭은 거의 대부분의 매집이 지난 2월달 부터 계속 이루어졌어요. 1월, 2월, 3월. 예. 자, 최근에 올라왔다가 이렇게 옆으로 가고 있고, 지금 블럭은 계속 쌓이고 있죠. 4일 중에 3일이 만점입니다. 엄청난 자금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 최근으로 한번 보십시오. 외국인 투자자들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 계속 사고 있고, 투신, 그죠? 연기금 한번 보실까요? 예. 연기금도 사들이고 있어요. 자, 실적 한번 보시게 되면 연간으로 이거 장기 투자를 올 연초부터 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작년에 영업이익 800억 벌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그죠? 예. 자, 올해는 한 2,400억 정도 전망이 돼요. 그러니까 올해 최대 실적 전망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